꽃님들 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제가 <laughs> 남해에 멸치랑 콩이랑, 우리 멸치랑 콩이랑 유튜브에 멸치랑 콩이랑님, 요 멸치 액젓을 하나씩 줬어요. 우리 동생하고. 그래가지고 오늘 오이 깍두기를 좀 합니다. 그냥 설렁설렁 설렁설렁 오이 깍두기를 하는데요. 집에 또 양파도 없어서 <laughs> 그냥 양파도 안 넣고 그냥 마늘 많이 넣고요. 마늘 많이 넣고 생강이 없어서 생강청 좀 넣고 매실액기스 좀 넣고 멸치액젓 종이컵으로 반컵 이래 놓고 또 고춧가루는 또 그 태양초 이렇게 넣고 액젓이, 아우 액젓이 맛있어요. 냄새가. 그래가지고 오늘 처음 이렇게 담아봅니다. 하나 먹어볼게요. 하나. 아우, 맛나. 남해 멸치랑 콩이랑 우리 유튜브 멸치랑 콩이랑님 멸치액젓 오늘 개봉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이 깍두기 이렇게 담아보아요. 오이를 끝까지 아삭아삭하게 먹으려면 소금하고 물엿하고 한 3, 40분 이렇게 절여놨던 것 같아요. 오이만 깍두기처럼 이렇게 쓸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먹으니까요. 속에는 이제 씨가 좀 있는 거는 이렇게 좀 파냈습니다. 파내고, 맛나요. 태양초에다가 고춧가루 좋지. 여기 다 시골 농산물 가지고 우리 멸치랑 콩이랑님이 아우 이렇게 담아요. 가지고 설렁설렁입니다. 설렁설렁 <laughs> 설렁설렁 대충 설렁설렁 이렇게 담아보아요. 맛있어요. 우리 저기 멸치랑 콩이랑님 젓갈 전화번호 제가 올려놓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건 서로 좀 공유하고 또 시켜 먹고 택배.
맛있어요. 멸치액젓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이고.